샬롬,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덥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마음과 영혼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20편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은 다윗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쓴 시입니다. 그래서 출정시라고 불립니다. 다윗 이후에 왕들이 전쟁을 앞두고 이 시를 낭송을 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쓴 시이지만 영적인 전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도 던지는 메시지가 큰 시편이 되겠죠. 즉, 어떠한 환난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라는 신정시라고도 불리는 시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다윗이 자신을 제3자로 객관화시켜서 출정하는 왕을 위해 하나님께 승리와 보호 또 기도에 대한 응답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6절부터 8절은 1인칭으로 돌아왔다가 9절에서 다시 3인칭으로 바뀝니다. 3절에서 다윗은 소제와 번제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드려야 하는 제사입니다. 구약에서 전쟁의 승리는 제사에 달려 있었습니다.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제사를 온전히 드리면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렇지 아니하면 패배했습니다. 환난 날이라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7절처럼 어떤 사람은 병거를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하나님은 드려지는 제사를 보십니다. 소제와 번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구약의 소제와 번제는 흠이 있을 수 있고 드리는 사람에 따라 온전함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흠 없는 제물이시고 완전한 제사가 되어 드려지셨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들이 이제 드려야 하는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십자가에 완성된 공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완성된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자는 환난 날에 견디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환난이 일어나면 우리는 정신을 못 차리고 두려워하고 또 자책하거나 슬퍼하면서 병거와 말을 찾으러 다니며 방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해 내가 안전한 그리스도 안에 있고 어떠한 환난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를 삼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릴 것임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즐거워하면 환난 가운데서도 성도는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환난을 이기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병거와 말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세상적으로 볼 때는 어리석고 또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는 것 같지 않아서 비웃음을 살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반드시 오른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구원하시고 삶의 길을 내실 것입니다. 그 길을 따라갈 때 여러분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폭풍이 치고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눈앞에 펼쳐지면서 나를 공포로 몰아넣을지라도 여러분의 영혼을 주님께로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문제보다 크시고 높으심을 고백하며 맡겨드리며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죽음도 삼키지 못하는 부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죽어도 산 자입니다. 여러분은 환난 날에 주의 이름을 높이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는 항상 오르며 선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미 승리한 자가 부르는 출전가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가 여러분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손에 붙들린 선하고 좋은 날이 여러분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승리한 자로 깃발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깃발을 들면 원수의 눈에는 여러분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천군 천사가 보이고 그들의 머리를 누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보입니다. 적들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일곱 길로 달아나게 될 것입니다. 사단은 여러분이 자학하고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정죄하느라 여러분들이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기름 부음 받은 왕들입니다. 깃발을 드십시오. 엉망인 채로 일지라도 깃발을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의롭고 흠없고 거룩한 자입니다. 나에게는 선하고 좋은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깃발을 들면 나의 모든 것이 안팎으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온갖 전망과 해결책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의 삶과 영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을 드십시오. 승리한 깃발입니다. 미래의 모든 두려움이 제거된 깃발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안전한 깃발입니다. 여러분은 넘어져도 방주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끝없는 사랑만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환난 날에 우리가 드려야 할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병거와 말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이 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아파하며 고통하는 자가 있습니다. 또 가족의 그 질병의 아픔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자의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병상의 아픔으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의 그 아픈 부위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보혈의 은혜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